상하이 증시에서 지금 이 순간 벌어지고 있는 일을 보십시오. 후난골드라는 금광기업, 주가가 사흘째 상한가입니다. 단 하루도 아니고 사흘 연속이에요. 월요일 상한가, 화요일 상한가, 수요일 또 상한가. 전문가들은 앞으로 다섯 번은 더 갈 거라고 말합니다. 그럼 총 여덟 번 연속 상한가라는 얘기죠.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중국이 전쟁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총과 탱크로 싸우는 전쟁이 아닙니다. 금과 달러로 싸우는 전쟁이죠. 그리고 이 전쟁의 결과에 따라 여러분의 지갑도 한국의 미래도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은 생존 매뉴얼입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십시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칠월 세계 각국 대표 칠백삼십 명이 미국 뉴햄프셔주 브레턴우즈라는 작은 마을에 모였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가던 시점이었죠. 회의 주제는 단 하나. 앞으로 뭘 돈으로 쓸 것인가. 그때 영국 경제학자 케인즈와 미국 재무부 차관 해리 덱스터 화이트가 격렬하게 싸웠어요. 케인즈는 영국 파운드를 살리고 싶었고 화이트는 미국 달러를 밀었죠. 케인즈는 당대 최고의 경제학자였습니다. 머리로는 케인즈가 이길 수 있었어요. 하지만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달러가 이겼습니다. 이유가 뭐였을까요? 간단합니다. 미국이 전 세계 금의 칠십 퍼센트를 갖고 있었거든요. 정확히는 이만 천 톤이었습니다. 영국은 고작 이천 톤밖에 없었어요. 화이트가 케인즈한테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당신이 아무리 똑똑해도 금이 없으면 소용없소. 케인즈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이게 바로 금의 힘입니다. 머리가 아니라 금고가 승부를 결정한 거예요. 그날 이후 세계는 달러를 중심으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나라의 화폐는 달러에 고정됐고 달러는 금에 고정됐어요. 일 온스당 삼십오 달러. 이게 브레턴우즈 체제의 핵심이었습니다. 달러를 갖고 미국에 가면 금으로 바꿔준다는 약속이었죠. 자, 이제 팔십 년이 지난 지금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지금 중국이 똑같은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집요하게 금을 모으고 있어요. 공식 발표로는 이천이백육십이 톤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전문가들은 믿지 않아요. 실제로는 최소 삼천 톤에서 많게는 오천오백 톤까지 갖고 있을 거라고 추정합니다. 왜 중국은 진짜 숫자를 숨기는 걸까요? 전략입니다. 미국을 헷갈리게 하려는 거예요. 만약 중국이 우리 금 오천 톤 있어요 라고 발표하면 어떻게 될까요? 미국이 당황해서 금값이 오르기 전에 급하게 금을 사들일 겁니다. 그럼 금값이 폭등하겠죠? 반대로 우리 금 별로 없어요 라고 하면 미국이 방심합니다. 아직 여유 있네 하면서 천천히 움직이죠. 그 사이에 중국은 계속 사들이는 겁니다. 이게 바로 정보전입니다. 실제로 중국은 매달 금을 사고 있습니다. 지난 이 년간 중국 중앙은행이 공식적으로 산 금만 삼백 톤이 넘어요. 비공식까지 합치면 아무도 모릅니다. 중국 민간인들도 금을 엄청나게 사고 있거든요. 상하이 금거래소 거래량을 보면 일 년에 전 세계 금 생산량의 십 퍼센트가 중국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미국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미국은 지금 고민에 빠졌습니다. 자기들이 갖고 있는 금 팔천백삼십삼 톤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이 금의 가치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정부 장부를 펼쳐보십시오.
거기에는 일 온스당 사십이 달러 이십이 센트로 적혀 있습니다. 천구백삼십사 년에 산 가격 그대로예요. 구십 년 전 가격입니다. 마치 할아버지가 천구백삼십 년대에 산 강남 땅을 여전히 평당 십 원으로 장부에 적어놓은 것과 똑같아요. 그런데 지금 금값이 얼마죠? 일 온스당 오천 달러를 넘었습니다. 계산기 두드려 보십시오. 팔천백삼십삼 톤을 온스로 바꾸면 이억 육천백만 온스예요. 여기에 오천 달러를 곱하면 일조 삼천억 달러입니다.
장부가는 얼마였죠? 백십억 달러.
실제 가치와 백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이게 미국의 숨겨진 자산입니다. 문제는 미국이 지고 있는 빚이 삼십팔조 달러라는 겁니다.
일조 삼천억으로 삼십팔조를 갚을 수는 없죠.
턱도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재미있는 계산이 나옵니다. 미국이 빚 전부를 갚을 필요는 없거든요.
예를 들어 볼게요.
브릭스 국가들이 작년에 발표했습니다. 우리도 독자 통화를 만들겠다. 그 통화의 이름은 유닛. 그런데 이 유닛을 뭘로 뒷받침할 거냐? 금을 사십 퍼센트 담보로 삼겠다고 했어요.
자, 생각해 보십시오.
브릭스조차도 금을 사십 퍼센트만 담보로 잡는데 미국은 달러 패권이 있으니까 십 퍼센트만 보증해도 됩니다. 아니, 이십 퍼센트를 보증하면 더 안전하겠죠?
계산해 보십시오. 삼십팔조 달러의 십 퍼센트는 삼조 팔천억 달러예요.
지금 미국 금이 일조 삼천억이니까 금값이 얼마까지 오르면 될까요? 약 세 배. 그럼 일 온스당 일만 오천 달러 정도면 됩니다. 이십 퍼센트를 보증하려면 약 여섯, 일 온스당 삼만 달러면 충분해. 현실적으로 일만 사천 달러에서 이만 팔천 달러 사이면 미국이 부채의 상당 부분을 금으로 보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트럼프가 뭘 하고 있는지 보이십니까?
금값이 오르는 걸 가만히 놔두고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부추기고 있어요.
달러 약세를 공개적으로 말하고
동맹국들과 무역 전쟁을 벌이고 있잖아요. 이게 다 금값을 올리는 요인들입니다.
왜 그럴까요?
간단합니다. 금값이 일만 사천 달러에서 이만 팔천 달러까지 오르면 미국 입장에서 엄청나게 유리해지거든요. 빚을 금으로 보증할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럼 여기서 핵심 질문입니다. 금값은 왜 이렇게 치솟는 걸까요? 첫 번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땅 속에 금이 바닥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을 기억하십시오. 그해 전 세계에서 금을 삼천육백 톤 캤습니다. 역대 최고 기록이었어요. 그런데 이천십칠 년부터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삼천사백 톤으로 떨어지더니
거기서 완전히 멈춰버렸어요. 이천십팔 년도 삼천사백 톤, 이천십구 년도 삼천사백 톤, 이천이십 년도 삼천사백 톤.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금광 기업들이 일부러 안 캐는 걸까요?
아닙니다. 못 캐는 겁니다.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백 년 전 금광을 상상해 보십시오. 땅을 일 톤만 파면 금이 십 그램씩 나왔어요.
금광회사 입장에서는 완전히 대박이죠.
오십 년 전에도 땅 일 톤에 금 오 그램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도 괜찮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땅을 일 톤 파면 금이 영 점 오 그램밖에 안 나옵니다. 백 년 전에 이십분의 일이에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똑같은 금 일 그램을 얻으려면 이십 배 더 많은 땅을 파야 한다는 겁니다. 기술이 발전하면 해결되지 않느냐고요? 안 됩니다. 물리 법칙에 한계가 있거든요. 땅 속에 금이 없는데 기술로 만들어낼 수는 없잖아요. 연금술이 아닌 이상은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속도로 캐면 지구에 남은 금은 딱 이십 년치라고요. 물론 새로운 금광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새 금광 발견 속도도 엄청나게 느려졌어요. 쉬운 곳은 다 캤거든요. 이제 남은 건 깊은 땅속이나 바다 밑인데 그건 비용이 너무 많이 듭니다. 두 번째 이유. 돈을 너무 많이 찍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터졌을 때를 기억하십니까? 미국이 몇 조 달러를 풀었는지 아세요? 오조 달러예요. 유럽은 삼조 유로를 풀었고 일본은 백조 엔을 풀었습니다. 양적 완화라고 하죠. 쉽게 말하면 돈을 찍어낸 겁니다. 그때는 긴급 상황이니까 어쩔 수 없었다고 칩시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경제가 회복되면 그 돈을 걷어들여야 하는데 제대로 안 했어요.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에 잠깐 금리를 올렸습니다. 이제 돈을 걷어들이겠다. 그런데 경제가 흔들리니까 다시 금리를 내리기 시작했어요. 지금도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돈이 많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돈 가치가 떨어지죠. 백 개밖에 없던 물건을 이백 개로 늘리면 가치가 반으로 떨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럼 사람들이 뭘 찾겠어요? 가치가 떨어지지 않는 것, 바로 금입니다. 세 번째 이유, 트럼프의 동맹 때리기입니다. 이건 정말 전례가 없는 일이에요. 보통 미국 대통령은 적국을 때리지 동맹국을 때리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트럼프는 다릅니다. 캐나다한테 관세 매기겠다고 협박하고 멕시코한테도 똑같이 하고 유럽한테도 무역 전쟁을 예고했습니다. 심지어 덴마크한테는 그린란드를 팔라고 했어요. 덴마크 총리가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미국 국채 팔아버릴 수도 있다. 캐나다 재무장관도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보유한 미국 국채를 재검토하겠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죠? 팔겠다는 겁니다. 국채를 팔면 그 돈으로 뭘 사겠어요? 선택지가 많지 않습니다. 유로? 유로존도 문제가 많아요. 위안화? 중국을 믿을 수 있나요? 엔화? 일본 경제가 삼십 년째 정체 중인데요. 결국 남는 건 금밖에 없습니다. 네 번째 이유. 달러를 믿을 수가 없게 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을 때 일을 기억하십시오. 미국과 유럽이 러시아 외환 보유고를 동결시켰습니다. 금액이 얼마였는지 아세요?
삼천억 달러예요. 러시아가 수십 년간 모은 돈입니다. 석유 팔아서 번 달러를 은행에 넣어뒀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거 네 거 아니야? 이렇게 된 겁니다. 법적 절차도 없었어요. 그냥 행정명령 하나로 동결. 이걸 본 나라들이 생각하는 게 뭐겠어요? 저러다 우리도 당하겠네. 중국도 받고 인도도 받고 사우디아라비아도 받습니다. 그래서 달러 대신 금을 모으기 시작한 거예요. 실제로 지난 이 년간 중앙은행들의 금 매입량이 역대 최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천 톤, 이천이십삼 년에 천백 톤, 이천이십사 년에도 천 톤 넘게 샀어요. 누가 사는지 아십니까? 중국, 인도, 터키, 폴란드, 싱가포르, 대부분 미국 아닌 나라들입니다. 다섯 번째 이유, 전쟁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삼 년째 계속되고 있고 중동은 언제 터질지 모르는 화약고고 대만 해협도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쟁이 나면 사람들은 금을 찾습니다. 역사가 그걸 증명하거든요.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미국이 금값 오르는 거 싫어하면 막을 수 있지 않냐고요? 과거에는 가능했습니다. 실제로 세 번이나 했어요. 첫 번째, 천구백삼십삼 년 루즈벨트가 한 일입니다. 금 소유를 아예 금지시켰어요. 개인이 금을 갖고 있으면 불법이었습니다. 걸리면 어떻게 됐을까요? 십 년 징역에 벌금 일만 달러. 지금 돈으로 환산하면 십억 원 정도 됩니다. 이 법이 얼마나 유지됐는지 아십니까? 무려 삼십칠 년간 유지됐어요. 천구백칠십 년까지. 그 기간 동안 미국인들은 금을 합법적으로 살 수 없었습니다. 두 번째, 천구백팔십 년 폴 볼커가 한 일입니다. 연방준비제도 의장이었던 폴 볼커는 금리를 이십 퍼센트로 올렸어요. 상상이 되십니까? 이십 퍼센트 금리요? 대출받으면 이자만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 결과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금값이 폭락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온스당 팔백오십 달러였던 금값이 이천 년에는 이백칠십 달러까지 떨어졌어요. 삼분의 일 토막이 난 겁니다. 그리고 이십 년간 바닥을 쳤죠. 세 번째, 이천십일 년에 한 일입니다. 이번에는 선물 증거금을 올렸어요. 금 선물 거래하려면 보증금을 더 많이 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투자자들이 부담스러워서 금을 팝니다. 그럼 금값이 떨어지죠. 실제로 이천십일 년 구월 씨엠이 거래소가 증거금을 연속으로 다섯 번 올렸습니다. 그 결과 금값이 온스당 천구백 달러에서 천오백 달러까지 떨어졌어요. 약 이십 퍼센트 하락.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왜 지금은 못할까요? 첫째, 금 소유를 금지하면 오히려 달러가 망했다는 신호가 됩니다. 프랑스 리브르의 사례를 보십시오. 십팔 세기 프랑스 왕정이 발행한 화폐였는데 가치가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왕이 명령을 내렸습니다. 금 유통을 금지한다. 그럼 사람들이 리브르를 쓸 거라고 생각한 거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정반대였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한 게 뭐였겠어요? 아, 리브르가 완전히 망했구나. 그래서 금을 금지시키는 거구나.
그 순간 리브르에 대한 신뢰가 완전히 무너졌고 물가가 몇 배씩 뛰었습니다. 지금 미국이 금 소유를 금지하면 똑같은 일이 벌어질 겁니다. 달러 끝났네. 전 세계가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둘째, 금리를 올리면 미국이 죽습니다.
폴 볼커 때는 국가 부채가 지디피의 삼십 퍼센트였어요.
그래서 금리를 이십 퍼센트로 올려도 버틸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백이십 퍼센트예요. 네 배입니다. 계산해 보십시오. 미국 부채가 삼십팔조 달러인데 금리를 단 일 퍼센트만 올려도 이자가 삼천팔백억 달러씩 늘어납니다.
팔 퍼센트로 올리면
연간 이자만 삼조 달러가 넘어요. 이건 미국 연방정부 예산의 절반입니다. 불가능합니다. 셋째, 증거금을 올리면 중국이 좋아합니다. 이천십일 년에는 통했어요. 그때는 미국이 금 시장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중국이 있습니다. 증거금을 올려서 금값이 일시적으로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중국이 달려듭니다. 감사합니다. 싸게 사겠습니다. 하면서 실물금을 대량으로 매입합니다. 그럼 금값이 다시 올라가요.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는 종이증서를 안 믿어요.
실물로 받아갑니다.
예전에는 금 선물 계약이 만기되면 대부분 현금으로 결제했어요. 실제로 금을 받아가는 사람은 백 명 중 한두 명이었죠. 지금은 십 명 중 세네 명이 실물을 요구합니다. 그럼 거래소가 곤란해집니다. 금고에 실물이 부족하거든요. 작년 시카고 거래소에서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실물이 모자라서 런던에서 비행기로 금을 공수해 왔습니다. 그럼 미국은 어떻게 할까요? 놀라운 발상의 전환을 했습니다. 금을 버리자. 금 대신 비트코인을 택한 겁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올해 삼월에 발표할 법안이 있습니다. 내용이 뭐냐? 금을 팔아서 비트코인을 사겠다는 겁니다. 목표는 비트코인 백만 개를 비축하는 것입니다. 비트코인 총 발행량이 이천백만 개니까 오 퍼센트를 장악하겠다는 거죠. 오 퍼센트면 시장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왜 비트코인일까요? 역사를 보면 이해가 됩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팔월 십오일 닉슨 대통령이 발표했습니다. 이제 달러를 금으로 바꿔주지 않겠다. 이게 바로 닉슨 쇼크예요. 그 순간 달러는 휴지 조각이 될 뻔했습니다. 왜냐고요? 뒷받침할 게 없었거든요. 금 없이 그냥 종이만 남은 거예요. 사람들이 달러를 믿을 이유가 없어진 겁니다. 그때 미국이 뭘 했는지 아십니까? 사우디아라비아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내용은 간단했어요. 석유는 무조건 달러로만 사고 판다. 이게 페트로달러 시스템입니다. 그 결과 전 세계 모든 나라가 달러를 가져야 했습니다. 석유 없이 나라를 운영할 수 없으니까요. 차도 굴려야 하고 공장도 돌려야 하고 난방도 해야 하잖아요. 그러려면 석유가 필요하고 석유를 사려면 달러가 필요한 겁니다. 지금 트럼프는 똑같은 전략을 비트코인으로 하려는 겁니다. 앞으로는 전기를 사려면 달러가 필요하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비트코인을 통해서입니다. 비트코인은 전기를 먹고 자라는 자산입니다. 비트코인 하나를 채굴하려면 엄청난 전기가 필요해요. 현재 비트코인 네트워크 전체가 소비하는 전력이 아르헨티나 한 나라만큼 됩니다. 미국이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비트코인 가격이 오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면 채굴이 더 활발해지고 전력 수요가 늘어납니다. 그럼 전기 가격도 오르죠. 미국은 천연가스와 원자력으로 전기를 싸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다른 나라들이 미국에서 전기를 사가게 되고 그 대가로 달러를 내야 하는 겁니다. 페트로달러에서 일렉트로비트로 넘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재미있는 건 미국이 금을 팔아서 비트코인을 산다는 점입니다. 금값이 오를수록 더 많은 비트코인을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단계에서는 금값이 오르는 게 나쁘지 않은 겁니다. 하지만 일정 시점이 오면 금을 대량으로 팔 겁니다. 언제일까요? 아마 금값이 일만 오천 달러에서 이만 달러 정도 됐을 때일 거예요. 그때 미국이 금 팔천 톤 중에 삼천 톤 정도를 시장에 쏟아부으면 금값이 떨어질 겁니다. 동시에 그 돈으로 비트코인을 대량 매입하면 비트코인 가격이 폭등하겠죠. 그게 바로 트럼프 쇼크입니다. 닉슨이 금과 달러의 연결을 끊었다면 트럼프는 금 자체를 버리고 비트코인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중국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정반대 전략입니다. 금을 미친 듯이 모으고 있어요. 그리고 은도 장악했습니다. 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전 세계 은의 칠십 퍼센트를 중국이 정제합니다. 생산은 멕시코가 더 많이 하는데 정제는 중국이 독점이에요. 왜 중요할까요? 정제하지 않은 은은 쓸 수가 없거든요. 올해부터 중국이 은 수출을 허가제로 바꿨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중국 정부가 허가해줘야만 은을 수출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마음대로 수출을 막을 수 있다는 얘기죠. 은이 왜 중요할까요? 태양광 패널을 만들려면 은이 필수입니다. 태양광 패널 하나에 은이 약 이십 그램 들어가요. 전기차에도 은이 들어갑니다. 차 한 대에 약 오십 그램. 반도체에도 필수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도 필요합니다. 특히 전고체 배터리가 상용화되면 상황이 완전히 바뀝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천이십칠 년에 전고체 배터리를 상용화한다고 발표했어요. 이 배터리에는 전기차 한 대당 은이 일 킬로그램씩 들어간다고 합니다. 지금은 오십 그램인데 일 킬로그램이면 이십 배예요. 전 세계 전기차가 일 년에 천만 대씩 팔린다면 은이 일만 톤 필요합니다. 현재 전 세계 은 생산량이 이만 오천 톤인데 그중 절반이 전기차로 가는 겁니다. 중국이 은 수출을 막으면 어떻게 될까요? 전 세계 전기차 산업이 멈춥니다. 태양광 산업도 멈춰요. 반도체 공장도 타격을 입습니다. 이게 중국의 무기입니다. 자, 이제 한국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금을 얼마나 갖고 있을까요?
백사 톤입니다. 세계 삼십육 위예요. 외환 보유고가 사천이백억 달러인데 그중 금은 단 일 퍼센트만 차지합니다. 비교해 보십시오. 독일은 외환 보유고의 팔십 퍼센트가 금이에요. 프랑스는 칠십 퍼센트, 이탈리아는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우리는 일 퍼센트. 더 큰 문제는 그 백사 톤이 우리 땅에 없다는 겁니다. 영국 금고에 보관되어 있어요. 정확히는 런던, 잉글랜드 은행금고입니다. 왜 거기 맡겼을까요? 과거에는 편했습니다. 국제 거래할 때 런던에 금이 있으면 빠르게 처리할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지정학적 위기가 커지고 있고 언제 금 수출이 막힐지 모릅니다. 실제로 독일은 자기 금을 전부 독일로 가져왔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십칠 년에 완료했어요.
삼천삼백 톤을
독일로 옮겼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독일 중앙은행 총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민들에게 우리 금이 안전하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다. 숨은 의미가 있습니다. 남의 나라에 두면 위험하다는 거죠. 우리도 가져와야 하지 않을까요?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때를 기억하십시오. 그때 금 모으기 운동을 했잖아요. 온 국민이 금반지, 금목걸이를 내놨습니다. 전국에서 이백이십칠 톤이 모였어요. 그 금으로 뭘 했는지 아십니까? 외환을 샀습니다. 외환 위기를 극복하는 데 썼던 거예요. 그만큼 금이 중요합니다. 위기가 오면 금이 마지막 보루거든요. 지금 금 보유량은 오히려 그때보다 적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 우리는 이백 톤 가까이 갖고 있었어요. 금 모으기 운동으로 사백이십 톤까지 늘었고요. 그런데 지금은 백사 톤밖에 없습니다. 미국과 유럽이 금을 재평가해서 빚을 탕감하고 중국이 금으로 위안화를 뒷받침하는 동안 우리는 뭘 하고 있을까요? 그냥 구경만 하는 겁니다. 금도 별로 없고 비트코인 전략도 없으니까. 그럼 개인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금값은 앞으로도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첫째, 단기 조정이 올 수 있습니다. 금값이 일 년에 두 배씩 오르면 시장이 과열됩니다. 그러면 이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죠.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빠질 수 있어요. 둘째, 경기 침체가 오면 일시적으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경기 불황과 침체는 다른 개념이에요. 불황은 성장률이 조금 떨어지는 거고 침체는 진짜 위기입니다. 불황이면 금값이 올라. 사람들이 안전자산을 찾으니까. 하지만 진짜 침체가 오면 다릅니다. 사람들이 생계를 위해 금을 팝니다. 당장 먹고 살아야 하는데 금을 갖고 있을 수 없다. 그럼 금값이 떨어지죠. 이천팔 년 리먼 사태 때가 그랬습니다. 금값이 한 달 만에 이십오 퍼센트 떨어졌어요. 하지만 그게 바닥이었고 그 다음부터는 계속 올랐습니다. 셋째, 고금리가 오면 어떻게 될까요?
예전에는 금리가 오르면 금값이 떨어졌어요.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미국 국채를 안 믿으니까요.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금리가 오르면 사람들이 금을 팔고 국채를 샀습니다. 금은 이자가 없는데 국채는 십 퍼센트씩 주네? 그런데 지금은 국채 신뢰도가 떨어졌습니다. 금리가 올라도 금을 안 팔 수 있어요.
은은 어떨까요?
은은 금보다 변동성이 큽니다. 금이 이 퍼센트 오르면 은은 오 퍼센트 오릅니다. 대신 떨어질 때도 빨라요. 금이 이 퍼센트 떨어지면 은은 팔 퍼센트 떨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은은 산업용 수요가 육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경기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얘기죠.
경기가 좋으면 공장이 돌아가니까 은 수요가 늘어납니다. 경기가 나쁘면 공장이 멈추니까 은 수요가 줄어들고요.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은이 금보다 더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고요? 공급이 딸리거든요. 지난 오 년간 은 시장은 계속 공급 부족이었어요. 수요가 생산량보다 많았다는 겁니다. 그럼 재고가 줄어들겠죠. 실제로 전 세계 은 재고가 지난 오 년간 계속 감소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전고체 배터리까지 상용화되면 은 수요가 폭발합니다.
비트코인은 어떨까요?
비트코인은 금보다 공격적입니다. 시스템에 대한 불신이 커질수록 비트코인이 강합니다. 왜냐고요? 정부가 통제할 수 없으니까요. 베네수엘라를 보십시오.
정부가 국민 돈을 다 털어갔잖아요.
은행에서 돈을 못 찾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못 막아요.
스마트폰만 있으면 국경을 넘어서 돈을 옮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베네수엘라 사람들이 비트코인으로 도망쳤습니다. 실제로 베네수엘라 비트코인 거래량이 작년에 폭증했어요. 이런 일이 다른 나라에서도 벌어지면 비트코인 가격이 날아갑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역사가 짧습니다. 십칠 년밖에 안 됐어요.
금은 오천 년 역사가 있는데 말이죠. 그래서 변동성이 크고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실물의 시대입니다. 종이 자산보다 만질 수 있는 자산이 강합니다. 왜냐고요? 돈을 너무 많이 찍었거든요. 돈이 많아지면 돈 가치가 떨어지고 실물 가치가 올라갑니다. 금, 은, 비트코인을 적절히 나눠서 담으십시오.
비율은 어떻게 할까요?
보수적이면 금 오십 퍼센트, 은 이십 퍼센트, 비트코인 삼십 퍼센트. 공격적이면 금 삼십 퍼센트, 은 삼십 퍼센트, 비트코인 사십 퍼센트. 한 번에 몰빵하지 마십시오.
매달 조금씩 사십시오.
금값이 떨어지면 더 사는 겁니다. 올라가면 계획대로 사는 겁니다. 이게 적립식 투자의 힘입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중국 후난골드가 사흘 연속 상한가입니다.
앞으로 다섯 번은 더 갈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이제 아시겠죠? 중국이 전쟁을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미국과 중국이 금과 비트코인으로 싸우고 있습니다. 이 전쟁에서 누가 이기느냐에 따라 앞으로 백 년이 결정됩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에 베팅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둘 다 담으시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준비하는 자만 살아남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브레턴우즈에서 금이 승부를 결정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지금 역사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지금 시작하십시오.